손, 주, 하하. 뭐, 물 먹으려고 이거 줘도 되나?
그거 전에 거자. 물 안 줬나 아침에?
쥐가 안 먹더라고. 저기 방에 있는 거. 그래. 이제 올라가. 와. 식탁에 올라가 봐. 응. 우와, 도아. 다 컸네. 식탁에 혼자 올라가고. 우와. 앉아봐. 똑바로 앉아. 이제 엄마 밥 줄 거야. <laughs> 자, 도아 밥 볼까? 짜잔. 우와, 도아 거. 우와. 뭐 반찬을 그렇게 유심히 보는데. 박수 쳤어. <laughs> 마음에 드나 보네. 아빠가 줄게.
만났는데. 아니 무슨 밥이 반찬에다 김치 종종 섞어. 김치 김치.
맛있어. 도아.
김치 김치야. 나도 확실히 쇠밥을 좋아해.
도아, 이게 육전도 있네. 육전 먹어. 엄마 육전. 손 도아. 손 도아 뭐해? 이불 덮어. 가자, 아빠 차 저기 있어. 도아도 선글라스를 써야 되는데, 맞지? 아, 이게 눈도 그런데, 그래.
그러나 핵이 나.
왜? 얼른 와, 빨리.
이게 괜찮은데?
아이고, 왜 안 들어가고 있노?
여기 잘 돼 있다.
어디?
여기도 완전 그늘인데?
근데 왜
여기 완전 좋은데?
사람이 없지?
아, 내가 봐봐봐. 뭐 완전 그늘이구만.
아니, 나 저기 말했어. 아, 근데 사람이 생각보다 없네?
아니면 좀 지나면 오겠지. 저기도 가족들.
아니야, 아니야. 오늘 또 일요일이라서 없을 수도 있어. 가자. 좋아, 시원한 데로 들어가자.
도아가 저기 간대.
카페 갔다가.
도아야, 우리 저기서 시원한 데서 먹고 와자.
어. 에휴, 귀엽네. 좋아. 됐어, 씌우지 마. 어차피 들어갈 건데.
저기로 가야 돼. 알겠어.
아, 올라가야 되나?
와, 저기 앉는 자리도 있구나.
여기, 오, 시원하다, 이게. 이래 깔려있네, 자갈이. 아니야, 아니야. 올라가자. 그냥 가자.
안 간대.
아이고, 예민한 자식아.
괜찮은데? 도아 여기 밑에. 와, 시원하다, 근데.
이거 진짜 시원하다.
아까 계곡에도 바람 불더라.
아유, 참 좋아.
너 눌러, 빨리 눌러. 뛰다! 가자. 아, 시원해.
와, 야, 여기도 빵 많네.
엄마, 엄마, 뭐 먹게요?
도아 빵. 야, 니 마스크. 도아, 저기 도아 좋아하는 빵 있네?
도아 자리 잡자. 어디 앉을래?
가자. 도아, 가자, 빨리. 도아, 이거 자리 잡고 먹으면 안 돼? 자, 자기가, 자, 자.
빵 맛있겠다. 내가 자리 잡자. 알겠지?
자, 키 들고. 도아, 가자. 엄마 따라가자. 자리 잡고 먹자. 아빠 손. 도아, 저기 물놀이 하고 있지. 나중에 저 물놀이 하러 도아 내려가야 되겠다.
여기 의자 그래 훨씬 낫다.
도아, 저기 물.
사람이 많으니까 닦아줘. 의자 안 보이나 봐.
괜찮아.
화장실이 급해서.
봐봐, 이거 봐봐.
어?
귀엽지?
와, 이런 것만 먹어서 될 일이야?
아빠가 맨날 이런 거 와서 이런 거
어? 엄마가 맨날 이런 거만, 먹고 가자, 먹고.
자꾸
그거 먹어도 될 일이야?
나는 이거 좋아했어. 애시.
아빠 엄마 먹으려고 샀는데 지가 다 먹고 있다. 아빠 엄마 먹으려 했는데 니가.
라면 다 가져와야지.
그거 아빠 간식인데.
나왔던데. 이렇게 돼. 아주머니 장롱.
관중선도. 관중선도. 천천히. 와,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네. 응? 와, 일로 걷자, 일로. 일로 걷자. 보자, 아빠 따라와. 일로 와, 도아. 아빠 따라오세요. 아빠 따라와. 일로 와. 일로 와, 저 물놀이 하러 가게. 일로 오세요.
엄마.
엄마 오지. 빨리. 길 없어, 절로 가야 돼.
연락하면 안 된대.
길 없다고요.
여기 좀 가파른데?
안 돼, 그거 못 간다. 손도아 가자, 빨리 와.
아빠.
어쩌자고, 절로 가야지. 아빠 갈 거야, 물놀이 하러. 손도아 빠이빠이. 손도아, 아빠 간다. 아빠 간다, 빠이빠이. 아빠 물놀이 하러 간다. 아빠 손 잡어. 응, 아빠 손. 저기 가야지. 왜 물놀이 하러 왔잖아. 근데 왜 계속 물놀이 하는 데서 안 가고 다시 돌아가? 너. 아빠 날 더워 죽겠구만은. 빨리 일로 와. 저 엄마 있네. 계속 왔다 갔다 한대, 이 새끼가.
아빠.
엄마 들어가는 게 겁나고 새로운 공간이라 겁나서 그래.
아빠 죽겠다. 빨리 가자.
안아야 될까? 내가 안을까?
이거, 아니, 이거 자기 잡아라.
내가 들어줄게.
일로 와.
뒤에서 넘어져서.
가자.
안아나 갈까?
그래도 찍고 있어.
아, 안는 게 빠를걸.
일로 와, 와.
처음 가는 공간이라 그래.
빨리 와, 빨리. 아빠한테 와.
위에서 보면 무섭거든.
아빠 안아 하고 가자.
저기에 물고기 있대, 물고기.
물고기 보러 가자, 물고기.
물고기 보러 가자.
물고기 보러 가자, 아빠랑. 아빠랑 물고기 보러 가자.
용기에 물약이 필요해? 안아야 될걸. 도아야, 들어갈 건 빨리 들어가라. 엄마가 덥다.
됐어, 하지마. 물놀이 하지마. 물놀이 하지마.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도아, 집에 가.
아니, 저 계곡 놔놓고 왜 하수구에서 난린데.
안아서 가야 돼. 빨리 내려와서 나 발 담그고 싶다. 덥다, 아빠.
빨리 가자. 집에 가든가, 물놀이 하든가. 왜 하수구에서 난린데.
도아야, 엄마 따라 물놀이 하러 가자. 물고기 잡으러 가자. 와봐.
물고기 잡으러 간다는데, 엄마? 빨리 가자.
엄마 물고기 잡으러 간다.
빨리 갑시다. 하수구에서 놀지 말고.
빨리 와, 아기야.
빨리 와. 더워, 아빠. 빨리 가자, 도아야. 집에 간다, 그럼?
도아야. 건도하. 도아야, 물고기 잡으러 가자. 아빠 앞에 있는데? 아이고. 여기 조심해야겠다.
어.
돌멩이 미끄럽겠다.
조심해야 돼.
이쪽으로 가자. 이렇게 이렇게 가자.
어.
돌멩이 들어갔나봐.
들어갔잖아.
와, 애기 왜 있네.
어, 엄마 저기 있네. 가자.
애기 가서 놀아.
가자.
걸어 다니고 싶나 보다.
아빠 손잡고 놀아야 돼.
아! <laughs> 와! 엄마! 뜨겁다! 으아! 큰일 날 뻔했다. 거기 조심해. 야, 아쿠아 슈즈 가져올걸.
알겠다, 안 중요해. 이제 안 중요해. 전기 버튼 발 눌려라.
좀 더 놀고. 도아야, 엄마 보세요. 도아야, 여기 보세요. <laughs>
와, 근데 어제보다 물이 더.
에이, 간다!
<laughs>
도아 손 좀
오, 도아 또 내려가지, 왜.
와, 간다.
도아 재밌어.
와, 돌멩이 줘봐. 저기 막아야 돼. 못 넘어가게.
도아 오늘 바지 시스루 입었네?
맞아, 이렇게 하면 안 넘어가지롱.
어, 거기다 놓을 거야.
그쪽으로 던지지 마. 아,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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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아이. <laughs> 아빠 폰에 물 다 튀었잖아. 어? 도아야.
우리 물 넣어줘. 아, 여기 물 담아, 이렇게. 자,
그럼 물 넣으세요, 여기.
물 넣으세요.
어? 물 담아주세요.
돌멩이 던지면 아! <laughs> 그냥 앉아야 돼.
<laughs>
야, 이거 괜찮네, 여기. 맞죠?
얼굴 담그면 안 돼. 얼굴 담그면 안 돼요.
아이씨. 어머, 어머, 어머. 큰일 날 뻔했다, 나.
보자, 너 아빠 해줄게.
야, 너 앞으로도 보여야지. 내 쪽으로도. 내가 일로 가야겠다. 얼굴이 치워봐.
안 돼, 얼굴 담그면 안 돼. 그거 먹으려 그러나.
목마르나.
네.
물 줘, 물가 물 줘. <laughs>
아, 얘 들어갈라 한다. 다음도 잘 노는 거 아이가? 아, 시원하지. 아빠 손 잡고 있어. 그럼 안 빠져.
어제 거기 너무 추웠어.
아빠 손 잡고 있어. 안 빠져. 어, 야, 들어갈라 한다. 지가 다리에 힘 뺀다. <laughs> 재밌어, 도아. 차 온다, 도아.
안에 들어가 보자. 여기 안에 들어가 보자. 여기 인가? 차 탈까?
가자.
차 탈까?
아빠 차 타러 가자.
어우, 비 장난 아닌데 좋아요. 너무 눈부셔. 우리 이렇게 타.